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준우TV입니다.
지금입니다.
오늘 미션은 엄마 몰래 라면 끓여 먹기 하거든요. 물이 끓고 있죠? 엄마 몰래 라면 끓여 먹고 몰래 몰래 방에 들어가서 잘 거예요. 맞죠?
네.
네, 이제 라면 넣을게요. 물을 미리 얹어놨습니다.
근데 그물 안 뜨거운 거 맞아요?
물 뜨거운 거예요.
아.
조용히 하세요. 엄마 들으면 큰일 나니까.
혹시 라면 끓여 먹어본 적 있으세요?
저는 엄마 몰래 먹는 건 처음이에요.
저도요.
엄마가 자고 있을 때 끓여 먹으면 살찐다고 혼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엄마 몰래 끓여 먹고 설거지하고 이제 잘 거예요.
안 돼. 설거지도 꼭 해야만 해요.
그래야 안 들키잖아요. 내일은 우리 먹은 거 비밀이에요. 알았죠?
근데 그러면 여기 있던 준비물은 다 어떡하려고요?
어떤 준비물이요? 지금 라면이 아주 잘 끓고 있죠?
근데 계란 껍질은요? 어떡할 거예요?
계란 껍질을 아버지가 몰래 쓰레기통에 버릴 거예요. 보세요. 조용히 얘기하세요. 조용히. 엄마 들을 수도 있어요. 알았죠? 그리고 계란도 넣어 먹을 예정입니다. 준우 아버지는 20살 때 요리사를 했기 때문에 사실 라면도 엄청 잘 끓여요. 맛있게. 맞죠?
아니요, 병원이에요.
뭐 아니에요. 요리사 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먹을 라면은 이제 안성탕면입니다. 안성탕면은 이제 애기들이 먹기에 조금 안 매워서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맞죠?
네.
준우 친구는 저녁에 몰래 라면 먹어봤어요?
아니요.
윤우는요?
전 오늘이 처음이에요.
언제 먹어봤어요? 아버지도 몰래 옛날에 먹었어요, 그럼? 지금 이제 라면이 잘 끓고 있으니까 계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아버지가 제일 시끄럽네요. 조용히 해서.
얼른 얼른 끓여주세요.
오늘 준우 친구는 아버지랑 오늘 이 미션 수행하려고 엄청 기다렸대요. 맞죠?
네, 맞아요.
준우 친구는 기다렸어요? 그럼 이제 계란을 넣겠습니다. 계란을 조용히 깨야 되는데 어떻게 깨죠? 머리로 깰까요? 여기요? 소리 나는데 어떻게 해요? 네. 괜찮아요. 사살 잡겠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어떻게?
위에다가 이렇게 하면.
여기다 깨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근데 아니면 그렇게 안 하고 라면 냄비 위에 해가지고 여기다가 딱 집어서 딱 갈르면 되던데. 안 다쳐요.
이제 계란까지 들어갔습니다. 계란 한번 볼까요? 와우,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원래 10시 넘어서 먹는 야식이 제일 맛있다고 하잖아요. 계란은 이제 섞겠습니다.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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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라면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슉슉. 와, 맛있겠어요. 보세요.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엄마가 안에서 불빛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먹겠습니다. 알았죠? 준이 친구도 조용히 하세요. 시끄럽게 하면 엄마 나와서 오늘 미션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알았죠? 조용히 하세요. 우리 친구도 조용히 하세요.
아주 조용히 해보세요.
지금 라면이 거의 다 끓여져 가는데 엄청 맛있게 됐어요. 한번 보여줄까요, 친구들?
네.
국물이랑 라면이랑 보세요. 와, 제가 저희 집에서 라면을 제일 잘 끓이거든요. 강동 할머니도 아들이 끓여주는, 진수 아빠가 끓여주는 라면이 제일 맛있다고 했어요. 맞죠?
네.
이제 라면이 다 끓여진 것 같으니까 이제 덜어 먹어볼게요. 알았죠?
네.
와, 맛있을 것 같아요. 불 끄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조용히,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조용히. 제 라면은 들겠습니다. 엄마한테 안 들키기 위해서 조심조심 할게요.
아주 좋았습니다.
친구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뒤로 가세요. 그대로 그대로 놔두세요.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그대로 놔두세요. 그대로.
느끼는 줄 알았어요.
조용히 하세요.
아버지는 안 먹으세요?
아버지는 안 먹어도 돼요.
왜요?
아버지 한 젓가락만 먹을게요. 아, 이거 보세요. 동생이랑 형아랑 라면 똑같이 하겠습니다. 이게 라면이 많아가지고 이게 지금 엄청 지금 뜨거우니까 어이구, 뜨거, 뜨거, 조심하세요. 식혀서 먹어야 됩니다. 됐죠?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어떤 맛인지.
잠깐만요. 이거 너무 뜨거워요.
불에서 물을 좀 넣을까요? 아니면?
네?
물을 좀 넣을까요?
왜요? 네, 그래요.
물을 좀 넣으세요. 뜨거우면.
어때요? 난 뜨거워.
라면에 동생이 괜찮대요. 물 조금만 넣으세요. 됐어요. 조금만 섞으세요. 이제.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물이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아버지가 넣어줄까요? 라면은 일단 조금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라면은 뜨거우니까 일단 치웠습니다. 이렇게 치워놓고요. 우리 애기들 먹는 거 한번 볼까요? 맛이 어때요? 맛이 어때요?
정말 맛있어요.
<laughs> 정말이 맛있어서 웃음 나는 맛이에요?
네.
<laughs> 카메라 한번 쳐다봐 주세요. 먹으면서 얼마나 맛있는지 얼굴 표정 한번 지어주세요. 여자친구도 한번 표정 한번 보여주세요. 네? 먹는데 너무 집중하지 말고요. 한번 웃어주세요. 쭉 빨아먹어주세요. 친구도 먹고 싶게, 야식 먹고 싶게. 어때, 어때? 멀쩡해요? 그럼 이제 인사하고 오늘 미션 성공했으니까 조용히 먹고 끝내죠. 알았죠? 인사하죠. 오늘 미션 성공! 준우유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봐요. 다음에 다른 미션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빵빵빵!